저는 선생님 덕분에 정말 빨리빨리 극복하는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요.
아이고, 제가 어머니한테 고맙죠. 멀리서 이렇게 주말마다 찾아오셔가지고, 어?
아이고, 공부 못해도 출석이라도 해야지. <laughs>
<laughs> 예, 우리 어머니하고 이제 3년 동안 이런 다양한 각도에서 얘기를 하면서 저는 가슴을 키우는 거예요. 두려움을 내 안에서 드러내서 표현하고, 표현하면 표현할수록 나한테는 내면에 있는 기쁨이 올라오니까.
두려움이 많이 올라와요. 이제 생각 뒤에 생각 보는 것도 좀 되고, 두려움 올라오는 것도, 아, 이런 게 두려움이구나.
네.
그런 걸 보면서 즐겁게 내보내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두려움을 내보내는 것만큼 사랑이 싹 튼다.
아, 그렇지. 사랑. 네.
<laughs> 사랑을 보면서 행복해요.
<laughs> 인간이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내면에 있는 사랑을 드러내서 우주로 퍼뜨리는 거야.
<laughs>
사랑은 퍼져나가는 거고 두려움은 쪼그라들 대로 쪼그라들어.
이제는 사랑도 조금씩 나누면서 살고 있어요. <laughs>
<laughs> 행복한 삶.
네.
행복한 삶. 내가 가슴 졸이지 않고 두렵지 않는 삶을 사는 거. 이 삶을 사는 거야. 삶을 사는 거. 삶을 꾸리는 게 아니라 삶을 사는 거. 근데 생존의 위기에 처해서 항상 두려움에서 쫓기는 삶. 생존하는 삶을 인류는 내려놓으라고 가르치는 거야. 생존하는 삶을 내려놓고 삶 그 자체를 즐겨라. 얼마나 위대한 가르침. 어? 내가 행복해야지. 내가 변해야 돼.
근데 사람들이 거부 반응이 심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기가 살아온 습이 있잖아. 고정관념. 그게 없이게 고정관념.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믿음을 어떻게 믿느냐, 바르게 믿느냐, 자기가 옳다고 믿느냐, 자기가 그르다고 믿느냐가 이원성의 싸움이에요. 이게 음과 양의 싸움이고 인간의 사상 싸움이에요. 사상이란 믿는 바의 싸움이에요. 그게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되는 거고, 그게 공영경제와 독점경제, 이원성으로 파생되는 현상계는 항상 두 가지예요. 하나는 두려움으로 보는 관점과 사랑으로 보는 관점, 그리고 나중에 중도의 관점, 조화와 균형으로 보는 관점. 인간이 살기 살기 어렵다가 지금은 공영경제는 뭐냐, 기본소득제를 도입하려는 게 기본 공영경제의 시스템을 도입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인류 사회에서 공영경제로 점점 나아가면 더불어 살 수 있는 힘이 생길 거야. 근데 이렇게 어려운데 공영경제를 도입하지 않고 각자 도생하라 하면 결국은 가진 놈이 다 독식하게 돼 있어요. 가진 사람들. 그러면 서민들은 가면 갈수록 살기 힘들어지니까 절망감, 공허함, 결국은 심장이 쪼그라들어가지고 두려움이 가중된단 말이지. 가중돼. 없는 사람은 살수록. 있으면 어깨에 힘 피고 또 권세를 누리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한다. 그래서 그런 거를 내려놓을 수 있는 철든 인간. 철든 인간은 가슴이 변해야지 철이 드는 것 같아.
심장을 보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말만 듣고 제가 신과 나눈 이야기를 처음 보면서 훅 와닿아서 아, 너무 쉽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 살아온 습관을 바꾸는 데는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네. 그렇지. 그렇지.
알고도 그게 행위 안 되더라고요.
그렇지. 신과 나눈 이야기 읽는 사람 많아요. 감동받을 수도 많아요. 근데 그것을 가슴으로 느끼고 그것을 변화시켜서 용기를 내가지고 그렇게 살겠다고 선언하고 그걸 들어올리는 사람을 자극하기 위해서 신나이 공동체를 제가 이렇게 떠드는 거야. 저도 맨 처음부터 자, 신나이 이 이야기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두려움에 물러서고 또 물러서고 물러서다가 이것을 들어올려서 가슴에 큰 변화를 조금 조금 하다 보니까 그게 누적돼서 용기 있게 용기 있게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네, 두려움과 엄청난 갈등의식, 에고와 까르마 업식이라는 것을 많이 내려놓아야지 우리가 자기 자신을 부양할 수 있어요. 가지고 있는 습이, 고정적인 사고 패턴, 관념, 까르마, 업식, 원죄, 고정관념, 집단 무의식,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라고 이름 붙여진 게 우리의 부정적인 삶으로 살았던 모습이에요. 전부 힘들다, 고통스럽다. 이것을 재해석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신과 나눈 이야기 시리즈고, 하나님이 자, 문명을 도약시켜라 이거예요. 두려움으로 사는 세상에서 조화, 균형과 사랑으로 삶을 표현해서 행복하게 살아봐라. 그게 신나의 가르침이에요. 그게 위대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심장이 쪼그라든 두려움을 내려놓는 방법을 널리 알려라고 신나이 시리즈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슴에서 두려움 없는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첫째는 어머니한테 얘기하는 거고, 두 번째는 내가 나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야. 두려워하지 말라. 이 성경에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예요. 신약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어떤 경우에도 두려워하지 않으면 우주 섭리를 보는 거예요. 너무나 두려움에 길들여진 우리의 무의식의 이 습관을 고치기가 이 모든 수행의 관건이에요. 이게 물질화된 고통체로 많이 누적돼 있어서.